삼 대 육백을 치고 실제로 보면 되게 클 거예요. 역시 유디티죠. 김계란님 같은 경우에 삼 대 육백 치는데 몸이 생각보다 안 크신 것 같은데 뭔가요? 궁금하네요. 아, 요거 답변 드릴까요? 그럴 수 있어요. 김계란님이 삼 대 육백을 치는데 몸이 보디빌더만큼 크지 않는 이유. 김계란님은 삼 대 육백을 치고 김강민님은 삼 대가 몇인지 모르겠는데 오백 정도 치는데 둘의 몸의 두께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왜 그러냐면요. 자, 삼 대 육백, 오백 이렇게 늘어나는 건 힘입니다. 우리가 근력이 점점 세지는 거죠. 그러면 일반인들의 생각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어, 당연히 힘이 세지면 근육도 같이 커지니까 삼 대 중량이 높은 사람이면 높은 사람일수록 더 많이 무거운 걸 드는 사람일수록 근육이 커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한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힘이 세지는 건요, 크게 두 가지 원리에서 세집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근육의 크기. 근육의 횡단 면적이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우리는 더 큰 힘이랑 더 큰 지구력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기 살기로 어제보다 내일 더 무겁게, 내일보다 모레를 더 무겁게 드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내가 더 무겁게 들고 무겁게 들면은 근육이 커지는 거니까. 다르게 말하면 근육이 커져야지 힘이 세진다는 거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을 이론적으로 풀어낸 거죠. 근육의 횡단 면적이 커질수록 힘이 세진다. 두 번째, 힘이 세지는 원리는 근육 말고도 근신경계의 발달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근신경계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근육에 명령을 내리는 신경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팔을 들어요. 그냥 들은 건가요? 아니죠. 뇌에서 명령을 내려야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저는 뭐 이거를 뭐 영 점 일 초 만에 올린다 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영 점 영일 초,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근신경계의 반응이 굉장히 빠른 사람들이겠죠. 이렇듯 근신경계가 빠르게 훈련을 할 수가 있어요. 다르게 말하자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슴 근육, 하체 근육 같은 이런 근육들을 좀 더 빠르게, 좀 더 큰 힘을 낼 수 있도록 신경계가 훈련이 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다르게 또 말하자면은 작은 근육, 제한된 근육을 가지고도 큰 힘을 낼 수 있도록 근신경계를 트레이닝하면은 근육이 많이 안 커지고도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역도 선수들 보면은 몸이 보디빌더처럼 엄청나게 크지는 않지만 큰 힘을 낼 수는 있는 이유가 바로 근육보다는 근신경계를 트레이닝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근신경계가 전기적 신호를 보내는데 전기적 신호의 그 질, 일 초에 뭐 몇천 번의 신호를 보낸다고 쳐요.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들은 뭐 천 번의 신호를 보낸다고 하면은 훈련을 많이 한 사람은 이거를 뭐 삼천 번, 사천 번의 신호를 내면은 당연히 적은 근육을 가지고 큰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근육이 작아도 큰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근신경계를 훈련하는 트레이닝의 가장 기본이 고중량 저반복이에요. 내가 한 다섯 개, 세 개, 뭐 두 개 할 수 있는 중량으로 훈련을 꾸준히 하시면 근육의 크기도 크긴 크지만 그렇게 많이 크지 않고 근신경계가 트레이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육 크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뭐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정도로 하는 무게로 해야 되고, 힘을 크기 위해서는 다섯 개 이하로 해야 되고, 근지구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열다섯 개 이상으로 훈련을 해야 되고 라고 말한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김계란님이 육백을 치는데 몸이 그렇게 크지 않은 이유는 스트렝스 프로그램을 중점적으로 훈련해서 그런 거예요. 하지만 이게 영상으로 봐서 그런 거지 실제로 보면 되게 클 거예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삼 대 육백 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몸이 큽니다. 단 그게 약간 재밌는 이미지의 그 탈을 쓰시고 가면을 쓰시고 그리고 뭐 그런 복장들을 해서 그렇지 몸 굉장히 좋을 겁니다. 역시 유디티죠. 역시 유디티. 제가 김계란님을 사적으로 아는 사이는 아닌데 옛날에 같은 커뮤니티 내추럴 운동인들의 모임 페네모라는 그룹에서 동시간대에 같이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김계란님이 유튜브 하기 전이라 가지고 영상 같은 거 올리면은 뭐 글 올리면 댓글 남겨주고 김계란님도 댓글 남겨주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도 뭐 스쿼트를 이백 킬로그램 넘게 하는 수행하는 영상을 그룹에 올리고 해가지고 아, 되게 이 사람 힘 진짜 세고 대단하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더라고요. 되게 재밌게. 그때 한번 친해질 거예요. <laughs> 그럼 한번 메루치 양식장 피지컬 갤러리 콜라보도 <laughs> 했었을 텐데 근데 그때 기억이 나긴 나네. 아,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